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수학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오십육 쪽, 오십육 쪽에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 이 시간부터는 곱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구학습 보도록 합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은 어떻게 하나요? 자, 열기. 다음은 삼의 정수를 곱할 때와 정수에 삼을 곱할 때의 변화를 살펴보는 과정이다. 규칙을 찾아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보자. 자, 그러면 자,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 일 번과 동그라미 이 번에 나와 있는 식에서 규칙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 부분에 삼은 고정되어 있죠. 뒤에 있는 숫자들은 자, 어떤 규칙을 갖고 있을까요? 자, 일씩 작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에서 마이너스 일도 일도 작아지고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도 일씩 작아짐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 결과는 이 삼, 이, 육, 삼, 일은 삼, 삼, 영은 영인데 그 결과는 얼마씩 작아지고 있죠? 자, 삼씩 작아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안에 들어가는 숫자는 자, 영에서 삼이 작아져서 마이너스 삼이 되고 또다시 마이너스 삼에서 다시 삼이 작아지면 마이너스 육이 됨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번도 같은 원리가 될 것입니다. 자, 앞에 있는 숫자들은 규칙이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자, 일씩 마찬가지로 일씩 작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뒷부분은 삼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그 결과는 어떤 규칙을 갖고 변화가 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삼, 육. 자, 이, 삼, 육, 일, 삼은 삼, 영, 삼은 영. 자, 얼마씩 작아진다? 삼씩 작아진다. 그러면은 영에서 삼이 작아져서 여긴 마이너스 삼이 되고 또 삼이 작아져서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규칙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삼은 부호가 플러스가 되죠. 그리고 이 부분은 부호가 그 다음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죠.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곱은 자, 뭐가 된다? 마이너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자, 여기 나오는 숫자 육은 앞에 있는 두 숫자의 절대값의 곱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식에서의 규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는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곱은 마이너스가 되고 숫자는 두 수의 절대값의 곱으로 나타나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탐구학습 아랫부분에 있는 내용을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구구단은 자연수와 자연수의 곱이었는데, 자, 이것은 양의 정수와 양의 정수의 곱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자연수는 양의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양의 정수와 양의 정수의 곱은 무조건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두 정수의 절대값에 곱을 붙이면 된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탐구학습에서 했, 했듯이 자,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처럼 양의 정수 곱하기 음의 정수는 그 부호가 무조건 마이너스가 되고 뒤에 두 정수의 절대값의 곱을 붙이면 되고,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같은 식처럼 자, 음의 정수 곱하기 양의 정수의 곱은 마찬가지로 무조건 부호가 뭐가 된다? 자, 마이너스가 되고 뒤에 두 정수의 절대값의 곱을 붙이면 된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페이지 오십칠 쪽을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가 앞 페이지에서 세 가지 경우에 대한 곱셈을 했는데, 자, 지금 이, 어, 이 페이지에서는 마지막으로 음의 정수와 음의 정수의 곱이 어떤 규칙을 갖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금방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아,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처럼 자, 음수와 양수의 곱에 대한 내용을 배웠습니다. 자, 이걸 시작으로 해서 음의 정수 곱하기 음의 정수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지금 이 부분은 마이너스 삼으로 고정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떤 규칙을 갖고 있을까요? 자, 앞에 탐구, 탐구학습에서 했던 방식 기억해 봅니다. 자, 일씩 작아지고 있죠. 일씩 작아지고 있는데, 자, 그 결과는 삼씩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쵸? 아, 삼씩 커지고 있습니다. 자, 플러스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삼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이후로, 자, 마지막에 있는 식 이후로는, 자, 부호가 무조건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의 곱이 될 것이고 그 결과의 부호는 무조건 플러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숫자, 이 뒤에 붙는 숫자는 앞에 있는 두 수의 절대값의 곱으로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뭐다? 음의 정수와 음의 정수와 음의 정수의 곱은 플러스가 되고 두 정수의 절대값의 곱을 붙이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한편 정수와 영의 곱은 항상 영임을 알 수 있다. 영은 어떤 수와 곱하더라도 결과는 항상 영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유리수의 곱셈도 정수의 곱셈과 같은 방법으로 한다. 자, 유리수, 분수나 소수 같은 형태도 이 규칙을 따른다는 얘기죠. 자, 어떤 규칙이냐 하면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은 두 수의 절대값의 곱에 두 수의 절대값의 곱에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인 것과 같다. 자, 그리고 자, 부호가 서로 다른 두 수의 곱은 두 수의 절대값의 곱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같다. 그리고 어떤 수든 영을 곱하면 항상 영이다. 자, 옆에 작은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색깔을 안 바꿨네요. 자, 이 부분이 앞에 있는 정리된 내용을 잘 보, 보여주고 있죠. 자, 첫 번째, 플러스와 플러스의 곱, 마이너스와 마이너스의 곱은 무조건 플러스가 되고, 자, 자, 이 부분처럼 부호가 서로 다르면 결과에는 무조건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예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면 양수와 양수, 부호가 서로 같죠. 부호가 서로 같으면 플러스에 자, 절대값, 두 절대값의 곱을 계산하면 됩니다. 답은 플러스 십사. 자, 이 번 문제. 자, 이 번 문제 숫자들을 보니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자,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 그리고 두 절대값의 곱을 계산하면 되겠죠. 답은 마이너스 이십사가 됩니다.
자, 삼 번도 자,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고 두 절대값의 곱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삼을 해서 답은 마이너스 영 점 사오가 되겠죠. 자, 사 번은 자, 부호가 서로 같습니다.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자, 부호가 서로 같기 때문에 결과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두 절대값의 곱 삼분의 이 곱하기 팔분의 구를 계산해서 삼으로 나누면 일, 삼으로 나누면 삼, 이로 나누면 일, 이로 나누면 사. 답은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됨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문제 일 번. 다음을 계산하시오. 일 번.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오인데, 자, 보면 부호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자, 그런 다음 절대값에 곱을 해주면 답은 플러스 십. 자, 이렇게 풀 수가 있겠죠. 자, 이 번을 봅니다. 자, 이 번은 플, 마이너스 칠 곱하기 플러스 팔인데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고 그 다음 절대값 칠, 팔, 오십육. 답은 마이너스 오십육이 됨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삼 번. 자, 삼 번 역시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고, 자, 절대값 삼 점 오 곱하기 영 점 육을 해주면, 자, 삼 점 오 곱하기 곱하기 영 점 육을 하면 오, 육, 삼십, 삼, 육, 십팔, 여긴 일이 되고, 자, 이백십이 되는데 소수점 두 자리 찍어줘야 되니까 답은 이 점 일, 마이너스 이 점 일이 됩니다. 자, 사 번. 자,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부호가 같, 같다는 거죠. 같기 때문에 플러스. 자, 그 다음 삼분의 칠 곱하기 사분의 구는 자, 삼으로 나누면 일, 삼으로 나누면 삼. 답은 플러스 사분의 이십일. 자, 이렇게 됩니다.